블로그에는 약물 치료도 해야 되고 소독 치료도 있고 냉동 치료까지 있어서 엄청 큰 병인 것처럼.
아...
또 소신발언 할 땐가요? <laughs>
<laughs> 이것이 만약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냉이 너무 많이 나오는 사람이 당연히 있을 수 있죠.
어.
이게 뭐 그 수많은 모든 전 세계에 <laughs> 사춘기가 지난 모든 여성들한테서 일어나는데 그 중에 분비물이 많은 여성이 한 명도 없겠습니까? 당연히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런 분들은 치료를 해야겠죠. 치료라고 하면 그 분비물이 많이 나는 그 외번이 된 미란이 일어난 그 부위를 그냥 좀 지져주는 거예요. 좀 덜 나오게끔.
음.
지지는 방법은 약물로도 지질 수 있고 전기소작 혹은 레이저 혹은 냉동 같은 걸 갖다 대서 딱 깔끔하게 하는 그런 방법이 있는데 여기에서 가장 큰 문제는 무엇이냐? 이런 치료를 하잖아요. 분비물이 미친 듯이 많이 나옵니다.
더?
네.
안 나오려고 하는 거잖아요.
<laughs> 네. 삼, 사일간 그냥 미친 듯이 나오다가 한 일, 그때부터 조금 줄고 한 일주일까지도 나오는 분들도 있어요.
아.
나오다가 그러고 나서 완치되는데 한 팔 주. 그러느니 나는 그냥 알아. 그냥 얘가 알아서 평평상피세포로 바뀔 때까지 두는 게 맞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.
아.
저는 여태까지 살면서 이걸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.
아, 치료를?
이거 치료를, 네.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.
아.
시간 지나면 그냥 좋아지는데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러한 치료하는 거를 굳이 필요 없는 사람한테 하는 거를 추천드리지 않고, 이 외번증이 있을 때 그 세포가 공격받아서 좀 취약하잖아요. 감염이 더 잘 돼요. 그래서 뭐 에이치피브이나 혹은 성병 이런 애들이 여기에 감염이 돼서 자궁경부염 같은 걸 일으킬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더 올라갑니다. 하지만 그거는 말 그대로 감염이 됐을 때 생기는 거고요. 그렇지 않다면 상관이 없어요. 하지만 그렇다고 내가 어? 나 지금 혹시 외번이 있진 않을까? 오늘 성관계 할지도 모르는데 산부인과 가서 선생님 전 오늘 외번이 있는지 확인을 하러 왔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아, 오늘 외번이 있으니까 관계를 하지 말아야겠다. 아니면 아, 콘돔을 두 개 껴야지. 뭐 이렇게 할 수 없잖아요. 그, 그건 무슨, 무슨 노이로제야. 그건 좀 바람직하지 않고, 항상 제가 생각하는 성관계는 그냥 사랑이 싹 터서 피크를 찍었을 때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에.
그치. 음.
예.
많은 또 병원 블로그에서는 성관계로 인한 자극으로 미란장이 생길 수도 있다. 남자 소중이가 가시가 달린 것도 아닌데 왜 헐지 거기가? 막 그렇게 단, 내가 모르는 다른 세계가 있나 단단한?
거, 거기까지 가신 거예요?
어, 어, 내가 경험 못한 어떤 다른 사람은 그런가? 나는 그런 사람을 못 만나봤는데 이런.
<laughs> 나는 인생을 헛살았나?
아, 그런가?
그런 사람 어디 있는 건가?
나는 왜? 어.
왜 난 못 만났나?
아니, 그, 그렇게 헐을 수도 있어요, 선생님? 성관계로?
아까 말한 것처럼 이미 외번이 있어서 이 취약한 세포가 됐을 때 자극을 주면 피가 좀 맺히는 경우가 드물게 생길 수도 있는 것뿐이에요.
어. 그렇죠. 어.
그치만 어때요? 멈추죠, 대부분. 네.
음, 그리고 아까 묻어날 정도로.
네, 그 정도지 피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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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 수가 없어요.
그것도. 어. 어.
그거는 이미 다른 질환이에요. 그런 거 아니고 뭐 경부에 지금 혈관이 심하게 돌출이 됐다던가 뭐 그런 것 때문에 피가 나는 경우 있어요. 그런 경우에는 전기소작을 해야 되는데 단순 외번이나 미란으로 이러한 치료를 꼭 해야 하는 것은 절대 아니다. 간혹 하, 산부인과에서 <laughs> 사진을 보여줘요. 무섭게 생겼어요. 이거 보세요. 지금 자궁이 어? 막 헐고 지금 심각해요. 그럼 환자가 어, 저 이거, 이거 제 거예요? 막 이러는 거예요.
아, 아.
이거 제 거예요? 막 이러면서 예, 예. 지금 어 이거 검사 다 하셔야 돼요.
대충 넘어가, 거기는. <laughs> 아, 아, 아.
그럼 암 검사, 막 균 검사 막 다 하는 거예요. 그리고 막 그 전기 소작까지 해요. 환자 너무 무섭거든요. 그러면 다 해달라고 하는 거죠. 그리고 이제 돈 이렇게 내고 오는 거지. 아, 저는 이것도 과잉진료라고 <laughs> 생각해요. 오늘 의사언니 한마디. 자궁경부미란 범인은 남자의 성기가 아니에요. 입니다.